안녕하십니까, 나이든 아빠입니다. 어, 오늘은 삼월, 요즘 날짜를 이렇게 자꾸 까먹죠. 삼월 십일일이고 지금 시간 오후 여섯 시 이십구 분입니다. 오늘은 집에서 시작하는 게 아니고 지금 여기 진량입니다. 진량, 경산 진량이고, 오늘은 집에 안 가고 여기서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첫 번째 콜 한번 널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시간 일곱 시입니다. 첫 콜 잡았고요. 수성구 들어갑니다. 아, 역시 진량. 수성구라고만 찍혀서 시민으로 잡아가지고 어딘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고객님한테 한번 가보겠습니다. 첫 번째 콜 갑니다. 오늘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고! 첫 번째 콜 완료했습니다. 수성구 상동에 들어왔고요. 어, 멀기는 멉니다. 한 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. 어, 그래도 손님이 오만 원 주셔가지고, 네, 이 정도면 충분히 만족스럽습니다. 아, 이제 두 번째 콜 잡으러 가보겠습니다. 오늘 한번, 오늘 간만에 한번 최고 매출 한번 땡겨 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콜 잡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콜 잡으러 갑니다. 가자! 오늘 이렇게 좀 공격적으로 할 수 있는 이유가 내일 또 연차를 좀 썼습니다. 예. 뭐 지난번에 그 말씀드린 병원을 가야 돼서, 예, 병원 때문에 좀 연차를 썼고, 예, 그래서 조금 오늘은 공격적으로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콜도 바로 잡았습니다. 성, 상동성당에서 남산 자이 하늘채 아파트 가는 콜이고요. 예, 오늘은 좀 연계를 바로바로 해서 주는 대로 좀 타도록 하겠습니다. 금액은 좀 사실 약하죠. 예, 근데 죽는 시간보다 이렇게 하나하나씩 태워 차, 타, 타서, 예, 매출을 올려야 될 것 같아요. 시간 지금 여덟 시 이십일 분이고, 예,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콜 마무리했습니다. 아, 여기 남산동 자이 하늘채 아파트에 들어왔고요. 아, 또 손님께서 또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. 네, 천 원 더 주셨습니다. 어, 개인적으로는 어플이 많으면 좋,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건 사실입니다. 예. 사실 카카오나 티맵 같은 콜 타시다가 이제 이런 지역 어플 보시면 사실 누르기가 쉽지 않으십니다. 예.
저도 마찬가지고, 저도 사실 시민콜이나 콜마너 콜 잘 안 눌러져요, 사실. 예. 요즘은 카카오 콜에만 기대기는 좀 힘든 상황이라서, 예. 뭐 무조건 많다 그래서 무조건 좋은 건 아니지만 이렇게 맞게 잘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. 세 번째 콜 잡았습니다. 지금 시간 여덟 시 오십육 분이고요. 산격동 들어가는 콜이고, 이번에는 업소콜입니다. 예. 콜마너로 잡았습니다. 산격동 뭐 여기서 금방 가니까 산격동 가서 다음 콜. 어? 아, 취소됐습니다. <laughs> 와, 콜마너 취소당하기도 처음이네. 어, 취소당했습니다. 세 번째 콜 잡았습니다. 요 주얼리 거리 거기서 대명동 들어가는 콜이네요. 세 번째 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세 번째 콜 갑니다. 가자! 손님 트렁크에 좀 조심해 주시겠습니다. 대명동에 들어왔습니다. <clears throat> 가톨릭대학교 병원이 보이네요. 그렇다면 여기는 아, 이제 네 번째 콜 잡아야 되는데 아직은 순조롭습니다. 지금 시간 이제 아홉 시 반밖에 안 됐으니까, 예. 일단은 이쪽 라인에서 한번 대기 한번 해보다가 안 되면 뭐 봉덕동이나 이런 쪽으로 한번 넘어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네 번째 콜 잡으러 갑니다. 가자! 바로 잡았습니다. 사수동으로 들어갑니다. 바로 앞에 계신 것 같은데. 예. 사수동에 들어왔습니다. 아, 또 손님께서 이천 원에 또 사랑을 보여, 보내주셨습니다. 아, 어, 다행히 사수동에는 기사님이 많이 안 계신 것 같습니다. 조금 대기를 해봐도 될 것 같네요, 보니까. 다섯 번째 콜 잡았습니다. 서재로 갑니다. 아, 사수동이니까 서재 금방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단 고객님한테 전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섯 번째 콜. 다섯 번째 콜 완료했습니다. 여기 서재 동아 아이위시 일 차 아파트고요. 요 나가서 바로 언덕길만 넘어가면 계대입니다. 그래서 계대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여섯 번째 콜 잡았습니다. 남산동으로 들어갑니다. 아, 푸단도 안 켰는데 저한테 줍니다. 오늘 진짜 될라나? 어, 남산동 가서 시내에서 그렇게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섯 번째 콜 갑니다. 가자! 어디로? 남산동으로 가자! 여섯 번째 콜 완료했습니다. 여기 다시 청라언덕 역 쪽이고요. 시내 쪽으로 가서 만촌, 시지, 경산 이 콜을 무조건 노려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진량에 있는 차를 찾으러 가보겠습니다. 그러면 일곱 번째 콜 잡으러 갑니다. 반월당까지 왔고요. 경산 콜 잡아야 되는데 조용합니다. 지금 시간 <clears throat> 열한 시 사십일 분이고요. 콜이 꺼진 것 같습니다. 어느새 수성교를 건너고 있습니다. 아, 이렇게 콜이 확 죽어버리네요. 지금 시간 열두 시 사 분입니다. 아, 지금 한 시간 가까이 콜을 못 잡았고요. 어느새 지금 황금 네거리까지 왔습니다. 아, 범어 네거리까지 왔습니다. 와. 아, 모바일 카드 등록. 지금 시간 열두 시 삼십 분 조금 넘었습니다. 일곱 번째 콜 잡았습니다. 어, 똥집 골목에서 옥산동 가는 콜을 잡았고요. 옥산동 가서 네, 진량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빨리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거리가 조금 있어가지고. 그러면 일곱 번째 콜 갑니다. 가자! 진량 가자! 어, 지금 시간 한 시 육 분이고요. 여기 옥산 이지구 옆에 근처에 있는 아파트에 도착했습니다. 아, 일단 옥산동까지는 왔고 이제 진량까지 가야 되는데 사실 지금 거의 콜이 없습니다. 예, 그래서 콜 잡아서 가는 건 좀 힘들 것 같고 일단 옥산 이지구 가서 좀 지켜보다가 예, 어떻게 할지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이지구의 기사님들이 <laughs> 와, 진짜 많으시네요.
<laughs> 어, 진량에 들어왔습니다. 어, 진량에 들어와서 지금 한 시 이십구 분인데 집에 가려고 하는데 요, 진량에서 진량 가는 콜 잡았습니다. 어, 빈콜 치고는 금액이 높은데 일단 목적지가 혹시 이게 아니면 못 갑니다. 예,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여덟 번째 콜 갑니다. 가자. 어, 카바비 벌었다. 여덟 번째 콜 완료했습니다. 와, 요 바로 앞에가 아까 첫 번째 콜 잡았던 곳이거든요. 여덟 번째 콜은 바로 여기서 끝나네요. 그리고 제 차는 불과 한 이백 미터 앞에 있습니다. 아, 물론 뭐 카바차 타고 들어오긴 했는데, 아, 깔끔하게 잘 끝났습니다. 아, 그럼 이제 집으로 가겠습니다. 차를 찾으러 갑니다. 고고! 아홉 번째 콜 잡았습니다. 집에 가지 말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. 어, 하양 가는 콜이고요. 금액이, 아, 이거는 좀 공개도 될 것 같은데, 팔 분 운행인데 삼만 삼천육백 원입니다. 제 눈을 의심했는데 손님한테 전화해서 목적지까지 확인했는데 하양읍이 맞답니다. 그럼 이거는 가야죠, 무조건. 갔다가 휠 타고 넘어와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아홉 번째 콜 갑니다. 가자! 하양 가시는 손님. 어, 안녕하십니까? 십 분도 운행 안 했는데 삼만 삼천육천 포인트. 웬만한, 웬만한 진짜 가는, 어, 대구에서 어디까지 갈 수 있죠? 삼만 삼천 원이면. 네, 권역을 다 돌 수 있는 건데, 아, 개꿀입니다. 아, 근데 이유가 있었습니다. 직업이 군인이시랍니다. 그래서 절대로 음주운전을 해서는 안 돼서 안 잡혀가지고 세게 올리신 것 같아요. 근데 마침 제가 옆에 있었고, 아, 아, 오늘 진량 선택은 나쁘지 않았네요. 일단 하양에 들어왔고요. 이제 진량 넘어왔습니다. 휠 타고 한 십 분 정도? 예, 가서, 예, 진짜 이제 차를 찾고 이제는 콜 들어와도 집에 가겠습니다. 한 콜만 더 타면 열 콜이긴 한데 좀 아깝긴 한데 그래도 여기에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차 찾으러 다시 갑니다. 고고 가자!
드디어 진량에 있는 차를 찾았습니다. 요 차 타고 예, 바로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이렇게까지 잘 될 거라고 생각하고 시작한 건 아닌데 좀 운이 많이 따랐고요. 아까 범어 네거리에서 옥상콜 안 잡았으면 또 어떻게 됐을지 모르겠네요. 어쨌든 오늘 잘 끝났고 잘 마무리됐습니다. 아, 이제 날씨도 많이 따뜻해지고 하니까 더 힘들 내주시고요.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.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. 무사히 복귀들 하세요.